아, 예. 여기 계신 분이요. 예. 이렇게 하시고.
네.
네.
저는요.
네.
오른쪽 어깨가 항상 이렇게 눌린 것처럼 아파요.
아, 눌린 것처럼요. 예.
네네.
오래 되셨어요?
네, 좀 됐어요.
얼마 정도 되셨어요?
몇 년 됐어요.
아, 몇 년 되셨어요?
네네.
예, 그러시고.
네.
그러면은 늘 아프세요? 이제 아프다, 안 아프다 하세요?
아프다 안 아프다요.
아프다, 안 아프다 하세요?
네네.
그럼 이제 대개 제가 그걸 왜 여쭤보냐면요.
네.
이분은 스트레스 받을 때 아프실 거예요. 제가 이제 맥을 먼저 봐드릴게요.
네.
예. 네. 되셨고요. 자, 왼손 보시고요. 네, 되셨습니다. 지금 이제 <laughs> 예, 아니, 이분 같으신 경우에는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 아프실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깨가 아프더라도 원인이 조금씩 달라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이분은 이제 늘 머릿속으로 긴장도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목하고 어깨 근육이 잘 긴장되기 쉬워요.
네. 아, 네.
그리고 특히 이제 이쪽은 소화 기능이 더 약한 분들이 아플 확률이 더 높고 또 이쪽은 이제 민감하거나 스트레스 잘 받는 이런 분들이 이제 이제 아플 확률이 높거든요.
아. 네네.
그리고 이제 죄송한 말씀인데 이렇게 전에 다친 적이 있으세요?
네.
예.
교통사고로 좀.
아, 교통사고로 그러셨어요.
네. 네네.
그때 이쪽을 혹시 다치지 않으셨어요?
네, 이렇게 찌 눌렸으니까.
아, 그러셨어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도 제가 꼭 자기의 약한 곳으로 이제 다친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분은 그 원래도 스트레스 잘 받고 이런 분이기 때문에 그 우연인지 모르지만 이쪽으로 더 다칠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파악을 하는 거예요.
네네. 네.
예, 그리고 이제 또 그 이분 성향도 이렇게 스트레스 잘 받고 감정의 기복도 있고 좀 이런 편에 속하시고, 그다음에 또 여기 이제 이마에도 죄송합니다.
네. 아, 네. 네.
흉터가 있으시거든요.
네, 다쳤어요, 그때.
예, 예. 이것도 우리가 괜히 흉터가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이쪽은 방광 기능하고도 또 연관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소변 쪽으로도 문제가 오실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척추도 약간 삐뚤어져 있는 편이시거든요.
아, 그래. 아. 네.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증상이 안 나타나더라도 나중에 이제 허리나 등이나 이런 데가 뻐근해질 수가 있고, 그러면서 특히 이제 오른쪽으로 더 불편한 증상이 생기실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이분도 뼈가 튼튼해지도록 자꾸 이제 음식 같은 거 좀 보완을 하시고 운동을 하시더라도 무리하지 않게 적당히 하시고, 그리고 이제 어차피 전에 교통사고가 나서 이제 다쳤고 이렇던 부분이기 때문에 심하게 아프실 때는 이제 뭐 치료를 하시는 방법이 최선이고, 일상생활에서 자꾸 이제 이분도 스트레칭을 해주셔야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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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쪽으로 기혈이 잘 돌도록 해주시고, 아마 신경 쓰거나 긴장하실 때 더 아프실 거예요.
네.
이쪽이 더 단단하게 굳어 있고.
네, 그런 거 있어요. 네네.
제가 이제 한번 만져볼까요? 네, 이쪽하고 예, 지금 만져보면 이쪽은 돌덩이 같아요. 단단하게 굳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적으로 긴장을 많이 하고 있을 때는 근육도 같이 긴장을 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평상시에도 근육이 잘 이렇게 유연하게 풀어지도록 그렇게 운동 좀 하시고 그렇게 조리를 잘 하세요. 예.